갤럭시 사상 가장 강력한 퍼포먼스.
에스 이십삼.
안녕하세요. 본격 식후방송 폰아저씨입니다.
어, 비포장입니다.
네, 여러분 식사하시고 방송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개업집에 갔다 왔는데요. 개업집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에스 이십삼 이제 곧 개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개업, 아, 개업입니까? 출시가 아니고?
네, 에스 이십삼 기념 떡 돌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네, 돌리겠죠 뭐.
네. 네, 오늘은 우리 비포장님께서 영상을 꼭 찍어야 된다고.
제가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에스 이십삼 지금 사전 예약이 절찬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 이월 칠일부터 십삼일까지인데 벌써 반환점을 돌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절반 지났죠?
아직까지 고민하시는 분들, 갈팡질팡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비포장님께서 에스 이십삼 사야 되는 이유 다섯 가지로 정리를 한번 해봤다고 합니다.
네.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여러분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거두절미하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에스 이십삼 사야 되는 이유 뭡니까?
네, 그렇습니다. 첫 번째! 신상이니까 사야 됩니다.
신상이니까.
새로 나왔잖아요.
네.
새 거 써보고 싶잖아요.
네.
요즘 유행하는 노래 뭐라, 뭐 있다고 해서 지코 노래.
샘핑.
나는 쎄, 샘핑 아니야, 새삥. 명품도 신상 나오면은 막 줄 서고 오픈런 하고 난리 나잖아요. 이 가게도 내일부터 이제 열 시 반에 문 열면 오픈런 막 줄 막 서는 거 아니에요.
네.
신상 나왔잖아요.
네.
신상이니까 처음 먼저 써보고 싶어서 사는 거예요.
맞아요.
이게 이유는 그거예요. 일단 첫 번째 이유는 신상이기 때문에 써보고 싶은 거예요.
사, 지금 삼성전자가 너무 대대적으로 광고를 해가지고요.
남보다 먼저 써보고 싶은. 모르는 사람 없어요.
예. 그리고 또 이참에 막 그 의중이 떠중이들 과대 광고, 사기 광고를 얼마나 때려댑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이참에 자기네들 빨대 꽂아가지고 휴대폰 좀 팔아보겠다고.
자, 두 번째, 지금 사전 예약 기간이잖아요. 혜택이 있잖아요. 무슨 혜택? 이백오십육 기가를 오백십이 기가로 업그레이드 해준다는 거.
어, 용량 업그레이드.
그렇지.
네.
이십오 평 아파트를 샀어. 근데 오십 평 살으라고 줘. 좋아요, 안 좋아요?
Thank you죠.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용량이 두 배로 펑 늘어나는 거예요.
전 원래 오일이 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네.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 용량이 모자라는 분들에게 더 높은 용량으로 준다는 거예요. 가격 차이가 나는데도 사전 예약 기간에 그걸 주는 거죠.
음.
세 번째, 현존하는 안드로이드 폰 중 최고 사양이라고 합니다.
스냅드래곤 팔 젠 투라고 퀄컴사에 나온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최신형을 탑재했습니다. 엑시노스가 이제 발열 문제 같은 것들이 있어가지고요.
네.
네, 이번에는 유에스에이 거로 했습니다. 지피유, 엔피유 이런 것도 좋아졌고요.
네.
거기 베이퍼 챔버라고 이게 쿨링 시스템을 또 가동해가지고요.
네.
발열도 잡고요. 배터리도 오래갑니다.
여러 가지로 고급 사양으로 꽉꽉 채웠다는 얘기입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두드러진 거 두 가지만 더 장점으로 말씀드릴게요.
네.
이억만 화소 카메라. 그게 닉네임이 붙었어요.
이억 화소.
괴물 카메라라고 탑재됐다는 거 사실이죠.
울트라 모델 L. 이십이 같은 경우가 일억 팔백만 화소인데 거의 두 배가 올랐습니다.
그쵸. 거의 두 배로. 예, 맞아요. 작년에 에스 이십이 무슨 이슈 있었죠? 무슨 논란?
Game Optimizing 서비스 성능 저하 논란이 있었죠.
게임을 그게 이제 발열 때문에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그 쿨링 시스템이 아까 말씀하신 발열을 이제 잡았다는 거예요. 써도 게임을 해도 안 뜨겁답니다. 놀라운 발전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진짜 일 년 만에?
네.
그 지오에스 논란 때문에 삼성이 얼마나 노력을 했다는 게 보이지 않습니까? 이걸로?
네네네.
네. 이렇게 더 많이 좋아진 향상된 신상 핸드폰을 사전 예약 기간에 만나볼 수 있다는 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어디로? 폰아저씨에게로 오시면 사전 예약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자 여기 폰아저씨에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
<laughs>
그 폰아저씨에게 꼭 사야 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폰아저씨는 믿을 수 있는 분이에요. 눈탱이 치지 않습니다. 그 인터넷에 떠도는 구만 얼마 이런 거 속으시면 안 돼요. 그거 속으시면 큰일 납니다. 사 년 동안 출고가 그대로 꼬박꼬박 내는 그런 불상사가 생길 수 있어요. 정직한 편이에요.
<laughs>
믿어주세요. 그리고 완벽한 에이에스와 사후 관리를 받으실 수 있어요. 이십사 시간 전화를 받아주신다고 하십니다.
예외는 있습니다. 네.
네, 가끔 안 받으신대요.
네네.
뭐든지 물어보시면 해결해 주시는데 가끔 해결 못 하시는 것도 있어요.
<laughs> 다른 사람에 비해서 요령 많이 합니다.
많이 합니다.
네, 고객 입장에서. 그럼 확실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럼 세 번째, 친절한 상담. 우리 매장에 오시면 제가 커피 드리죠.
네.
환한 미소와 친절한 상담으로 폰아저씨에게만 있는 특급 서비스가 있어요.
아저씨 매장에서 뭐요?
미모의 비포장이 있어요. 다른 데 절대 없어요.
맞습니다. 네.
어딜 가도 없어요. 여기만 있답니다.
간혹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 이렇게 화를 내냐고.
아, 화내지 않아요. 성격 좋아졌어요.
<laughs>
요즘에 많이 포장됐습니다. 마지막으로 편리성. 어떤 편리성이냐. 대전이 우리 지도에서 가운데 부분에 딱 있잖아요.
국토의 중심?
어느 곳에서, 서울에서 오시던 부산에서 오시던
맞습니다. 서울에서 오십 분밖에 안 걸립니다. 케이티엑스 타고 오면.
가장 가까워요. 그렇게 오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나 어우 그런 지방까지 내가 가야 돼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해요? 저희는 우편 가능합니다. 택배 가능하고요. 퀵서비스 가능하고 온라인 개통 가능합니다.
제가 오토바이도 있어요.
가까우신데 뭐 신분증 주로 못 오시는 분 찾아가는 서비스 가능합니다. 핸드폰 옮겨줘야 되는데 저녁에 가서 퇴근하면 또 옮겨드리는 서비스 가능하고요.
아, 너무 그렇게까지 너무 과도하게 하면 안 되고, 그 본인들이 옮기시고 그래야지.
우리 고객님한테 맞춤 서비스로 최대한 편리하고 불편 없게.
다는, 다는 아니지만 웬만하면 저도 그렇게 해드린다고.
그렇죠. 오토바이 타고 저쪽 가서 유심도 주고 오시고 신분증도 받아오시고 가서 옮겨드리고 오시고 떡도 드시고 오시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매장에서 사전 예약을 해주시면 여러분들 자다가도 떡이 생깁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폰아저씨에게 전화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제가 또 준비한 거 하나 해도 되나요?
아니요, 그건 다음에 하세요. 예, 요건 별도로.
아, 이거 하, 하고 싶은데 부작용 같은 것도 얘기하잖아요.
네. 아,
에스 이십삼을 사면 안 되시는 분들을 이제 짧게 요약해 놨거든요. 신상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 신상 쓰면 막 뭐, 몸에 뭐 나고 이러시는 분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고사양품 쓰면 뭐 손 떨리고 가슴 두근두근하고 이런, <laughs> 너무 이런 고사양 좋은 거 쓰면은 이러신 분들, 그런 분들은 조금 이역화소로 셀카 찍었는데 막 얼굴에 땀구멍 막 주름 보여 스트레스 받으셔가지고 암 걸리실 것 같은 분, 그런 분들은 조금 자제하시면 되고요.
아유, 누가 선물 많이 줘봐 좋지. 내 돈 내고.
나는 게임을 안 해서 쿨링 시스템 이런 거 누릴 이유가 없어 이러시는 분도 조금 참아주시고요.
설득력이 없는데.
그리고 용량이 많으면 부담스러워. 나는 이, 이십오 평 아파트가 좋지 오십 평 청소하기도 힘들고 뭐 이러신 분 혹시 계시면 이런 분들은 이제 참아주십사 하는 겁니다.
그런 사람이 어딨어. 아유, 준비 많이 하셨네요.
네.
에스 이십삼 정말 좋은 폰입니다.
십삼 일까지 사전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네, 월요일까지입니다.
네.
네, 여러분들 서둘러 주시고요. 현존하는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의 최고 사양 에스 이십삼 플러스 울트라 백십오만 원, 백삼십오만 원, 백오십구만 원.
네.
다 외웠습니다, 저. 램 요거는 팔 기가, 얘는 십이 기가.
그렇습니다.
궁금한 거 다 물어보십시오. 얘는 플랫형, 얘는 <laughs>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